시작. 숫자 세주세요.
하나,
두 개,
셋,
셋, 넷.
다섯,
배 걸렸어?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여섯,
가자, 쭉쭉.
일곱,
하나, 둘.
여덟,
하나, 둘.
아홉, 열,
아, 좋다.
열하나, 열둘,
하나, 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계속 가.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가자.
이십,
에이. 하나, 터치.
둘,
허리 잡고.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허리 잘 잡으세요.
열하나,
몸에 좀 더 가까이 붙여서.
열둘, 열셋, 열넷,
등 잡고 등, 등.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열아홉,
스물. 아, 섭이 이겼다. 하나, 둘. 터치 go. 바로. 바로 가야 돼. 지금 밑에서 쉬고 있어. 가자. 하나, 하나, 둘. 그렇지. 호흡 잡고. 셋. 아, 좋다. 넷.
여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홉 개. 하나, 둘, 열 개.
열.
위에서 쉬는 건 괜찮아요.
아, 그래요?
네.
다시 할래요.
그래, 다시 해. 다시 해.
야, 꼴찌할 것 같아. 열둘,
아니, 많이 했어. 스무 개면 진짜 많이 한 거야.
열셋,
하나, 둘.
열넷,
아니야, 개수 정해놓지 마. 할 수 있는 데까지 가는 거야.
열다섯.
그렇지. 하나 더 가보자.
계속해, 계속해.
하나, 둘, 아이샤.
한 개 더, 한 개 더, 한 개 더. 왜 올려, 왜 올려? 이십 개까지 가야지.
바닥만 바닥만 찍으면 터치인 거야. 무조건 바닥만 찍고 올라와 그냥.
하나, 둘, 아이샤. 하나 더 갈 수 있겠다.
아씨.
<laughs> 하나, 둘, 아이고. 백십오 갑니다. 화이팅. 하나,
가볍다.
둘, 무릎을 다 펴주셔야 돼요. 마지막에 셋, 그렇죠. 무릎 다 펴고 노렘 나옵니다. 다섯, 여섯, 그렇죠. 지금처럼 다 펴주셔야 돼. 일곱, 호흡하고 호흡하고. 아이고, 다시 한 번 더. 여덟, 와우. 아홉, 다리 조금만 더 넓힐게요. 열 개. 하나, 둘, 열하나. 하나, 둘, 열둘. 후. 하나, 둘, 열셋. 둘, 열네. 와우. 하나, 둘, 열다섯. 하나, 둘, 열여섯. 철이 이겼다. 아니야, 하나 더 해야지 이긴다. 열일곱. 에이. 가볍습니다, 뭐. 하나, 가볍게. 그렇죠. 하나, 에이, 아니야. 밑에서 바닥에서 바로 올려야 돼요. 찍고 빵!
셋,
빵!
넷,
터치.
다섯,
그렇죠. 터치.
여섯,
터치.
일곱,
팔꿈치 빠르게.
여덟,
그렇죠. 그립, 그립. <laughs>
아홉,
다리로 밀어야지. 다리로 못 밀잖아.
열,
팔로만 당기지 마시고.
열하나,
하나, 둘.
열둘,
좋다. 열세, 열넷. 하나, 둘, 열다섯. 아, 좋다. 하나, 둘, 열여섯.
팔 힘이 없어.
하나만 더.
이거 계속 할 건데.
하나, 둘. 아이고.
팔 힘이 없어.
하나, 힘 빼고. 아껴야 돼. 힘을 아껴야 돼. 둘, 하나, 둘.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넷.
좋다.
열다섯,
다섯. 하나, 둘.
열여섯.
아이샤.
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하나, 둘.
열일곱.
아이샤.
하나, 하나, 하나.
한 개만 더.
역시 놓지 않아.
한 개만 더.
그는 놓지 않는다.
열여덟.
아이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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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이샤. 풀업 여섯 개. 버피 아홉 개.
안 올라가?
네.